안녕하세요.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 일단 먼저 9월 모의고사 다들 어떠셨을까요? 잘 본 친구들도 있고 잘 보지 못해서 속상해하는 친구들도 주변에서 여럿 본 것 같긴 한데 일단 우리가 이제 9월을 마치고 10월 그리고 수능까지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 시험을 보고 너무 슬퍼하기보다는 자신의 약점을 어떻게 보완해 나가야 될지 이것들을 분석하는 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이전처럼 우리 오답률이 높았던 문제와 관련해서 한번 알아보고 또 간단한 총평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사회문화 9월 모의고사의 경우에 대해서 간단하게 총평을 하자면 대체적으로 평이한 난이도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많이 느끼셨겠지만 기존에 많이 봐왔던 유형들이 그대로 적용이 되었고요. 또 심지어 표문제와 관련해서도 인구부양비라던가 사회보장제도 그리고 성별에 따른 차이를 해석하는 이런 표문제도 기존처럼 출제가 되면서 많이 어렵게는 느끼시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번 모의고사에서 만약에 틀린 게 있다면 우리 학생분들이 아직도 개념에 대해서 제대로 정립이 되지 않은 부분이 있다던가 아니면 지금도 시험에 좀 익숙하지가 않아서 실수하는 부분 때문에 생겼다고 들기 때문에 일단 저랑 같이 주요 선지를 꼼꼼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번 모의고사 이후에도 6월 모의고사와 더불어서 9월 모의고사의 오답을 정리하고 유형까지 한 번 더 체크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먼저 오답률이 가장 높았던 문제가 이번에는 표 문제가 아니라 2번 문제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 자료 수집 방법과 관련한 문제이긴 한데 선생님이랑 이전에 해설 영상을 보신 친구들은 다들 알 텐데 계속해서 이 자료 수집 방법과 관련한, 즉 연구 방법에 대한 문제가 오답률이 높고 또 어렵게 출제가 되고 있어요. 선생님이 기존에도 얘기 드렸지만 이런 연구 방법과 관련했을 땐 우리가 꼭 알아봐야 되는 게 있다고 했죠. 첫 번째로는 일단 자료 수집 방법이 무엇인지, 연구 방법이 무엇인지 찾아봐야 되고요. 그리고 독립변수와 종속변인이 무엇인지. 이미 독립변수는 원인이라고 설명을 했고요. 종속변인은 우리 결과에 해당하는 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모집단과 표본을 구분할 줄 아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것이 연구 결과로 어떻게 이어졌는지 연구 결과에 대한 해석까지, 이 네 가지를 파헤쳐 본다면 문제가 크게 어렵게 느껴지지는 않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생분들이 이런 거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볼 텐데 이번 연구에서는 갑이라는 사람과 을이라는 사람 두 가지의 연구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갑은 반려견 양육 경험이 반려견을 양육하는 사람의 주관적인 행복감에 미치는 영향을 파악하기 위해 가설을 설정을 했대요. 일단 우리가 가설을 보고 어떻게 독립변수와 종속변수가 나와야 되는지를 봐야 될 텐데, 일단은 양육 경험과 행복감에 미치는 영향, 뭐 이 관계를 보려고 하나 봐요. 그런데 갑은요, 반려견을 양육하고 있는 성인 500명. 그럼 성인 500명을 밑줄 치시고 표본이라고 체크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모집단은 무엇이었냐? 반려견을 양육하는 사람이 모집단이 될 겁니다. 일단 이 표본을 대상으로요, 구조화된 질문지. 우리 첫 번째로 얘기했던 자료 수집 방법에서도요, 질문지법을 사용했대요. 법을 활용해 반려견을 키운 기간, 반려견과 같이 보내는 시간을 조사하고, 그러면 일단 반려견 양육 경험에 대해서 연구를 한다고 했는데, 반려견을 키운 기간, 반려견을 같이 보내고 있는 시간, 즉 반려견을 이미 키우고 있는 사람들의 어떤 경험 정도를 묻고 있고요. 그리고 이에 따라 우울감 정도, 생활 만족도, 이것들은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행복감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조작적 정의, 개념의 조작적 정의라고 보시면 되겠죠. 개념의 조작적 정의. 5점 척도로 조사하였대요. 갑은 수집한 자료를 통계 프로그램으로 분석하여 결론을 도출하였다 라고 나와서요. 일단은 지금 이 연구에 대해서는 연구 결과가 어떻게 이르렀는지는 설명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두 번째, 한편 을은요, 현대인이 반려견 양육에 부여하는 의미를 심층적으로 파악한대요. 그러면 우리는 질적 연구에 해당하는 연구를 하겠구나 라는 걸 한번 알아볼 수 있고요. 이를 위해 을은 반려견 양육 경험이 없는 사람을 A 집단, 반려견 양육 경험이 있는 사람들을 B 집단. 선생님 독립변수를 처치했고 독립변수를 처치하지 않았고, 중요한 건 지금 질적 연구를 하고 있죠. 지금 우리가 실험 집단과 통제 집단의 구분을 하려면 당연히 실험법에 대한 연구였는데, 일단 이것은 질적 연구이기 때문에 실험법이 아니라는 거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A 집단에서는 반려견을 키우지 않는 이유, 반려견 양육 의향에 대해 B 집단에는 반려견 양육 동기와 반려견에서 느끼는 감정 등에 대해서 직접 물어봤대요. 아, 면접법을 이용했구나.
그리고 이 연구 대상자의 답변을 녹취했고요. 을은 수집한 자료를 해석해서 결론을 도출하였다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을도 연구 결과에 대한 결론을 우리가 알 수는 없는 이렇게 제시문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정도만 파악하셔도 우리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우리 학생분들이 아마 기역 선지를 가장 많이 오답의 선지로 골랐던 것 같은데, 기역에서 독립변수는 반려견 양육 경험의 유무예요. 유무. 그러니까 반려견 양육 경험이 있느냐 없느냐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여기 보시다시피 반려견을 키운 기간과 반려견을 같이 보내는 시간이라고 해서요, 이미 반려견 양육 경험을 가진 사람들의 정도를 비교했죠. 그렇기 때문에 기역은 지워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게 아마 학생분들이 지금 보시면 너무 당연한 얘기일 텐데 문제를 풀 때 약간 좀 당황하시거나 좀 긴장이 되는 상태에서 보셨기 때문에 아마 이런 걸 놓칠 수 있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앞선 이 네 가지를 파악하시는 이 방법들을 계속 한번 도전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니은은 비읍과 달리 해당 연구에서 종속 변수에 대한 조작적 병에 해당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 해당 연구의 행복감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행복감에 대한 종속 변수에 대한 개념의 조작적 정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니은 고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디귿. 디귿과 시읒은 모두 해당 연구자가 언어적 상호작용이 필요한 자료 수집 방법을 활용해 얻은 1차 자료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 갑의 연구랑 우리 을의 연구는요, 질문지법과 면접법에 해당하기 때문에 질문지 당연히 언어를 알고 있어야, 즉 글을 알고 있어야 체크를 할 거고, 면접법도 상호 대화를 통해서 이야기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언어적 상호작용이 필수적으로 요구가 될 겁니다. 그런데 또 이러한 자료 수집 방법을 활용해 얻은 1차 자료냐라고 물었어요. 우리가 여기 1차 자료와 2차 자료를 한 번 더 구분을 해볼 텐데, 선생님이 이거 1차 자료, 2차 자료 설명할 때 우리가 1차 산업과 2차 산업을 떠올리시면 되게 쉬워요. 우리 1차 산업은 농업 또는 어업을 이야기하잖아요. 2차 산업은 우리가 공업을 이야기하고요. 이건 많은 학생들이 다 아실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1차 산업의 농업, 어업이라는 건 직접 농사를 짓거나 직접 물고기를 잡아서, 즉 1차 자료는 직접 우리가 자료를 수집해가지고 얻어낸 자료를 의미한다면요. 우리가 공업은요, 가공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즉 2차 자료는 1차 자료에서 누군가가 직접 얻었던 걸 한 번 더 가공하는, 그래서 2차 자료는 우리가 간접적으로 취득을 하고요. 즉 2차 자료의 대표적인 연구가 우리 문헌연구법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파헤쳐 본다면 지금 갑과 을은요, 질문지법과 면접법을 직접 자료를 수집했기 때문에 1차 자료에 해당을 할 겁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는 내용이 될 거고, 마지막 리을. 리을은 통제집단, 미음은 실험집단이라고 했는데 앞서 이야기했지만 우리 실험집단과 통제집단은 실험법에서 요구가 되기 때문에 그냥 지워주신다면 답은 니은과 디귿이라고 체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많은 학생들이 익히 아실 만한 우리 사회보장제도와 관련해서 우리 비율과 비율, 전체 비율을 해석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런 문제의 경우 가와 나의 사회보장제도가 무엇인지를 찾아봐야 되겠죠. 고령이나 노인성 질병 등의 사유로 일상생활을 혼자서 수행하기 어려운 노인들에게 장기요양급여를 지급하는 제도래요. 지금 가는요, 사회보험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나는 소득인정액이 일정 수준 이하래요. 한번 끊어주시고, 즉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런 노인들에게 기초연금을 지급하기 때문에 공공부조에 해당하는구나 라고 적어주시고, 가수급자는 사회보험, 그리고 나수급자는 공공부조, 공공이라고 써놓을게요. 이렇게 본다면 밑에는 가와 나의 중복수급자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 학생분들이 기출을 많이 풀어보신 분들은 조금은 익숙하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중복이 나온다면 한 번쯤은 아, 벤다이어그램으로 우리가 이걸 이용해 봐야 되겠구나 라고 한 번쯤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문제 푸는 팁이라서. 그래서 일단 A지역, B지역, 전체 지역이 나와 있는데, 우리 시소원리라고 해서 비율과 관련한 전체 비율 해석하는, 즉 비율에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느냐로 판단하는 건 우리 학생분들이 다들 한 번쯤은 공부해 보셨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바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가 70일 때, 왜냐면 가수급자에는 기역 니은이 뚫려 있고 지금 가와나 중복수급자에도 디귿이 뚫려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나수급자를 이용해서 판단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A 지역과 지금 76과 70의 차이는 6에 해당할 거고요. 68과 70에 해당하는 건 2에 해당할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쉽게 여기 위에다 적어보자고요. 아, 우리 가까운 쪽이 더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지금 2와 6은 3대 1이라고 볼 수 있겠죠? 즉 B지역이 300명이라고 두면 될 거고요. A지역이 100명에 해당하겠구나. 이렇게까지는 쉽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전체 지역은 이제 400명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기 다시 지워주시고요.
이제는 우리가 가와 나의 중복수급자에 대한 비율도 A지역, B지역 전체 지역이 100명, 300명, 400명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지금 전체 지역과 B지역 간의 거리가 4였다면 지금 A지역과의 거리는 12가 되어야 되겠죠. 그렇다면 지금 디귿에 해당하는 건 22라고 우리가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왜냐하면 지금 4의 3배, 즉 12만큼의 거리가 떨어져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럼 또 이걸 한번 지워주시고, 이제 기역과 니은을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거는 여기 밑에 봅시다. 갑국 전체 지역의 65세 이상 인구 중 가와 나의 중복 수급자를 제외한, 지금 일단 전체 지역으로 따지랬으니까 이 전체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고요. 중복 수급자를 제외한 나의 수급자에 대한 비율이 이 또 가와 나의 중복 수급자를 제외한 가의, 선생님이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가가 있을 거고요. 이렇게 나가 있을 겁니다. 그랬을 때 이 가운데에 해당하는 숫자가요, 10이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나 전체에 해당하는 숫자는 70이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60이 나오게 되겠죠. 그죠? 그런데 지금 묻고 있는 건 가와 나의 중복 수급자의 가의 수급자의 6배래요. 여기를 만약에 X라고 둔다면 여기에 6배가 60이 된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쉽게 아, 지금 여기에 해당하는 게 10이었구나. 그래야 10의 6배인 60이 나에만 해당하는, 즉 중복수급자를 제외한 나에만 해당하는 숫자가 되는 거구나 라고 이야기를 해서 지금 여기가 니은이 여기 10과 10을 더한 20이라는 숫자가 될 수 있겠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가 전체에 해당하는 게 이렇게 본다면 10과 10을 더한 20이니까요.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이제 A 지역과 B 지역만큼 얼마나 떨어져 있나를 다시 볼 텐데 20과 26은 6만큼 떨어져 있고요. 우리 B 지역은 더 많은 숫자니까 더 가까워야 되니까 당연히 2만큼 떨어진, 즉 18에 해당하는 숫자가 될 겁니다. 그죠? 우리 이렇게 표를 구했으면 다 구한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문제를 한번 또 쉽게 보기 위해서 숫자를 한번 더 이걸 구해서 벤다이어그램을 나타낼 수도 있겠죠. 선생님이 여기 옆에다가요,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일단 A 지역에 해당하는 게 어떻게 되어 있는 거냐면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우리 가는 지금 사회보험에 해당할 거고 나는 지금 공공부조에 해당할 겁니다. 그렇게 따졌을 때 여기 가운데가 22라는 숫자가 될 거고 그 다음에 76과 26에 해당하기 때문에 각각 이걸 뺀다면 여기 옆에는 4라는 숫자 그리고 또 옆에는 54라는 숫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B지역도 같은 원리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00명에 해당하기 때문에 18에 300명을 이제 18%를 곱하게 되면 54명이 되겠죠. 여기다가 적을게요. 54명. 여기 68은 204명 뭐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 300명의 6%는 18명. 선생님 여기다가 다시 또 여러분들 알아보기 쉽게 이렇게 그려줄게요. 여기가 사회보험, 여기가 공공부조. 그러면 지금 중복수급자는 18명일 거고요. 그리고 지금 가수급자는 전체가 54에 54명이 될 거기 때문에 우리 여기가 6, 여기가 36에 해당할 거고, 그리고 옆에는 이제 204명, 공공부조에 해당하는 숫자는 204명이 돼야 되기 때문에 뺀다면 186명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본다면 1번 디귿은 기역보다 크고 니은보다 작대요. 우리 디귿이라는 22라는 숫자는 18과 22라는 숫자보다 모두 크게 되겠죠? 1번은 지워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2번 금전적 지원을 원칙으로 하는 제도의 수급자에 해당하는 65세 이상 인구는요, A지역이 B지역의 3배래요. 그러면 지금 금전적 지원을 원칙으로 한다라는 건 사회보험과 공공부조의 공통점이죠. 그러니까 사회보험과 더불어서 공공부조에 해당하는 전체 집합의 숫자를 구해야 달라는 거예요. 지금 4 더하기 22 더하기 54를 한다면 80이라는 숫자가 나올 거고요. 우리 B지역은 36과 18 그리고 186을 다 더하게 된다면 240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될 겁니다. 즉 A지역이 B지역의 3배가 아니라요, B지역이 A지역의 3배가 되겠죠. 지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3번 사전예방적 성격보다 사후처방적. 우리 사후처방적이라는 건 이미 가난해져서 사후에 그 이후에 도와주는 원리, 즉 공공부조에 해당을 할 거고, 그러면 공공부조에만 해당하는 숫자가, 그럼 지금 공공부조에 해당하는 숫자는 여기가 54명, 여기는 186명에 해당하게 되겠죠. 그러면 A 지역이 B 지역보다 많은 게 아니라 B 지역이 A 지역보다 많겠죠. 3번도 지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4번 상호부조의 원리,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즉 이것은 우리가 사회보험에 해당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번엔 사회보험에만 해당한대요. 그럼 제가 사회보험에 해당하는 건 초록색으로, 여기가 4, 여기가 36. 그러면 B 지역이 A 지역의 3배가 아니라 정확히 말한다면 9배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4번도 지워준다면 답은 5번에 해당할 텐데, 일단 5번도 볼게요. 갑국 전체 지역에서 가와 나의 중복 수급자에 해당하는 65세 이상 인구는 강제가입을 원칙으로 하는 제도의 수급자에만 해당하는 65세 이상 인구와 동일하대요. 일단 먼저 끊고, 지금 그러면 가와 나의 중복 수급자에 해당하는, 지금 그러면 전체 지역도 그림을 이렇게 그려본다면 여기 공통은 지금 이것도 40, 그리고 280, 그리고 여기도 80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으니까요. 여기에 해당하는 게 40일 거고, 그러면 지금 사회보험, 공공부조 이렇게 나타낸다면 여기가 240, 여기가 40 이렇게 숫자를 나타낼 수 있겠죠. 즉 가와나의 중복수급자에 해당한대요. 여기에 해당하는 숫자는요, 40명은 강제가입을 원칙으로 하는 우리가 사회보험이라고 보면 되는데, 사회보험에 해당하는 40명과 동일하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우리 답은 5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사실 이 전체 지역에 해당하는 숫자를 안 구하고 여기 보면 우리 전체 지역은 400명인데 여기 지금 이 표를 볼게요. 중복수급자는 10%, 그리고 가에만 해당하는 숫자도 10%, 그러니까 동일하다 이렇게 봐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응용하시는 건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일단 우리가 비율과 비율의 전체 비율을 보고 각각에 해당하는 숫자를 구해서 이렇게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랑 이번 이 표를 보시고 한 번쯤은 틀린 친구들은 다시 한번 연습해 보시는 우리 이 과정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마지막 문제로는 이제 성별, 성불평등의 양상을 우리가 표를 보고 해석하는 문제인데요. 같이 보시면 이렇게 가는 맞벌이 부부의 평균 가사노동 시간, 나는 정규직 월평균 임금, 그리고 다는 고위공직자 수, 성별에 따라 나타냈다고 하네요. 그럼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갑국에서 성별 가사 분담의 격차래요. 일단 가를 한번 보시면 60에서 180으로 됐는데, 즉 120의 차이가 났을 거고, 80에서 160, 80으로 줄었네요. 그죠? 격차가 심화됐다라는 게 아니라 완화됐다라고 표시하는 게 더 맞겠죠? 그래서 1번은 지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2번 가에서 맞벌이 부부 중 여성의 1일 평균 가사 노동시간 대비, 쌤이 대비가 나오면 한번 끊어달라고 얘기했죠. 맞벌이 부부 중 남성의 1일 평균 가사노동시간은 이라고 나왔으니까, 여성의 가사노동시간 분의 남성의 가사노동시간이라고 비교해본다면 우리 일단 여기에 2010년이라고 쓰고 여성은 180이니까 180분의 60, 그리고 2020년도엔 160분의 80 이렇게 나타낸다면 지금 2010년은 3분의 1이고요. 2020년은 2분의 1에 해당합니다. 근데 2010년이 1.5배? 그럼 2010년이 더 크다는 말인데 2020년이 더 크게 되겠죠? 그래서 2번도 지워주시면 되고요.
3번 나에서 2010년 대비, 또 대비가 나왔죠. 일단 2020년에 남녀 정규직 월평균 임금 상승률을 구하래요. 상승률. 그럼 우리가 이제 기준시분의 비교시 빼기 기준시를 하면 되는데, 우리 상승률이라는 건 한 번 더 적어볼게요. 기준시분의 비교시 빼기 기준시. 그러니까 이걸 더 쉽게 이야기한다면 우리 일단 2010년부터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2010년에서는 이제 3000에서 3500이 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일단 기준시는 3000분의 그리고 비교 3500 빼기 3000이 된다는 거죠. 즉 3000분의 500이 된다는 거고요. 그죠? 그럼 똑같은 원리로 이제 2020년의 경우를 한번 계산해 보면요. 2500에서 3000이 됐기 때문에 2500분의 3000 빼기 2500을 해서 500이 될 겁니다. 지금 각각의 상승률은 동일하지 않다가 되겠죠. 3번도 지워주시면 되고요. 4번 다에서 2010년 대비 2020년에 전체 고위공직자 수 증가율은 남성 고위공직자 수의 증가율의 2배래요. 그럼 일단 전체 고위공직자 수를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먼저 2020년에 전체 공직자 수는 어떻게 됐어요? 그죠? 500명이었다가 여기다 이렇게 볼게요. 여기 보시면 전체가 500이었다가 여기가 750 된 거 보시죠? 그래서 선생님이 다시 이 밑에다가 수를 쓰게 된다면 전체 500명 중에 750명이 됐으니까 이것도 증가율로 따진다면 500분의 250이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남성 고위공직자 수는 이제 400명분의 500, 즉 400명분의 500이 됐기 때문에 400분의 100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건 2분의 1, 이거는 4분의 1이 되겠죠. 즉 2010년 대비 2020년에 전체 고위공직자 수의 증가율은 그냥 남성 고위공직자 수의 2배다, 2분의 1이다 라고 하는 정답은 4번이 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5번, 다는 나와 달리 경제적 측면의 성불평등 양상을 파악하기 위한 자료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일단 다라는 건 우리 고위공직자 수에 해당하기 때문에 경제적 측면이 아니겠죠. 그죠? 그래서 5번도 이렇게 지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 성불평등 문제도 우리 학생분들이 많이 접해보시는 이제 상승률과 관련해서 해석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물어봤기 때문에 이것 또한 한 번 더 정리를 해줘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수능 전에 마지막 평가원 모의고사였죠. 9월 모의고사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유형들에 대해서 한 번쯤은 다시 봐주는 연습 꼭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틀렸던 문제에 대해서 꼼꼼히 준비를 하시면서 우리 수능에서는 다들 목표했던 결과 모두 이루실 수 있도록 조금만 더 노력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2023학년도 9월 모의고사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